풍무 푸르지오는 김포도시철도 풍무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단지로 알맨 서울 및 수도권 도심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알맨 또한 단지 인근의 광역버스 등 버스 노선이 다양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며 알맨 장릉, 근린공원 등 풍부한 녹지 공간과 쇼핑하기 편리한 대형마트가 인접해 있어 알맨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알엔 단지 주변에 김포 신풍초, 풍무초, 풍무중, 양도중 등 다양한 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알맨 도보권으로 통학할 수 있어 안전하면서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알엔 단지 내의 헬스장, 실내 골프 연습장, 사우나실 등으로 구성된 복합 문화 공간인 유지센터가 있으며 알엔 숙명여대와 함께하는 국내 최대 어린이집, 유치원이 있어 어린 자녀 보육의 최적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알엔 단지 내를 가로지르는 산책로, 탁 트인 전망의 수변 생태공원, 각종 테마공원까지 알엔 멀리 떠나지 않아도 가족 간의 즐거운 피크닉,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